고맙습니다.
저기 봐!
집에 온 걸 환영해요.
이건
비명이에요. 도시를 파괴하는 원흉. 건물을 무너뜨리고 문명을 파괴하고 모든 걸 집어삼키죠. 모든 생명이 사라질 때까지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수없이 많은 비명으로 사라지고 그 속에 남은 그들의 절망, 불안, 집념, 분노, 후회까지 테티스 시스템의 데이터베이스에 모일 거예요. 그들의 이름도 여기에 남아서 하늘을 향해 뻗은 손들이 되겠죠.
그럼 당신은 왜 여기에 있는 거죠?
저는 테티스 시스템의 중추고 검은 해안의 소유니까요. 제 소노라는 이런 감정을 담는 데 최적화돼 있어요.
프로그램 복사 완료. 핵심 주입 대기 중. 목표 최고 관리자.
조금만 더 꽉 잡으세요.
집행 개시. 최고 권한 정책.
안 돼! 가세요! 아니요. 당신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선 안 돼요. 이번 이야기는 부디 다음에 들려주시길. 안녕히.
예비 방안 활성. 목표 최고 관리자. 방위 프로그램 인증 실패. 시스템 존속 필요. 재부팅 시행. 제3의 계획 실행. 포맷을 실행합니다. 목표 파수인. 포맷 진행률 37%. 포맷 진행률 62%. 포맷 진행률 85%. 포맷 후 파수인이 본 시스템의 핵심이 됩니다. 이것이 본 시스템 존속의 길이며 이것이 비명에 대항할 길입니다.
당장 멈추라고! 단 한 사람도 포기하지 않겠어!
이렇게 내 마음을 연주에 담는 거예요. 당신도 할 수 있어요. 해볼래요?
당신은 여기 계시면 안 돼요. 한번 테티스 시스템의 일부가 되면 돌이킬 수 없어요.
그런 일은 없을 거예요. 테티스 시스템과 검은 해안에는 새 길이 생길 테니까. 그건 그렇고 누군가 거짓말을 했던데, 맞죠? 귀에 익은 곡이네요. 언젠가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아요.
오래전 당신이 가르쳐 주셨으니까요.
그렇군요. 그런데 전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.
제가 가르쳐 드릴게요. 당신이 저한테 가르쳐 주셨던 것처럼요.